아, 지금부터 김기흥 대변인과 함께, 국민의힘 대변인과 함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변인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자, 방금 말씀드린 대로 추경호 국민의힘 의원이 지금 십이상 비상계엄 때 어떻게 보면은 비상계엄의 해제 의결을 방해했다, 이런 혐의를 받아가지고요. 지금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서울중앙지법에서 지금 받고 있습니다. 자, 추 의원에 대한 영장심사 지금 예상으로는 어, 내일 밤 늦게, 그러니까 내일 새벽에 아마 나오게 될 거다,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는데 지금 어떻게 전망을 하십니까?
네. 저는 기각이 이백, 이백 퍼센트, 이천 퍼센트 <laughs> 반드시 기각이 되고요.
이백 반드시 될 것이다. 어. 예.
어, 저도 뭐 기자 생활을 할 때 법조도 출입을 했고, 그다음에 저희가 지금 어, 특검에서 추경호 전 원내대표 관련해서 혐의 관련해서 이게 기사화된 게 많잖아요.
예. 음.
근데 내용 중에 좀 얼토당토 안 한 게 뭐냐면, 우선적으로 표결에 대해서 방해를 했다고 하면 방해를 받은 사람이 나타나야 되잖아요.
예, 예. 음. 예. 예.
근데 없습니다. 결국 허공에다가 이렇게 주먹질하는 섀도우 복싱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뭐 김상욱이 뭔가 그거 받았다고 하는데 <laughs> 김상욱이라는 사람은 사람인가요?
예. 지금 민주당 소속이잖아요. 예.
<laughs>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예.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거에 관련해서 한동훈 전 대표 관련해서 만약에 내가 표결 방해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했다고 하면 소위 말해서 광낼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음. 예.
근데 한동훈 전 대표가 팩트를 근거로 해가지고 그런 경우가 없다고 보고, 어, 국회의원은 개개인이 헌법 기관입니다.
예. 음.
그래서 누가 얘기한다고 해서 그거에 대해서 휘둘렸다? 그게 더 웃기는 거고, 김상욱 의원 같은 경우는 본인 뭐, 어, 방해받았다고 하는데 본인 했잖아요. 뭡니까 그럼?
아, 투표했잖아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고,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대통령과 추경호 전 원내대표가 당시에 통화를 했습니다.
예.
이 분 정도 통화하고 나서 그렇다면 표결을 방해하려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국회에 있다가 당사로 가야 되잖아요.
음.
근데 당사에서 통화를 했고요. 이 분 통화하고 구 분 후에 뭐라고 공지를 했냐면 국회로 가자, 국회로 모이자라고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특검이 뭐라고 하냐, 궁색하게 아, 본회의장으로 간다고 얘기를 안 했으니까 문제라고 하는데 <laughs> 예결위 회의장으로 갔거든요. 예결위 회의장하고 본회의장은 뛰면 삼십 초입니다.
어떻게 구조가 여러분 어떻게 돼 있냐면요. 제가 본회의장이라면 바로 앞에 있는, 그러니까 문, 문 두 개만 지나가면은 여기 로텐더홀이 있고요.
맞습니다.
바로 건너편이 예결위 회의장이에요. 예.
그리고 제가 진짜 턱도 없다는 말씀을 드린 게 뭐냐면 혐의 내용에 그게 있습니다.
네. 예.
추경호 원내대표가 대학교 이 학년 때, 고려대 이 학년 때, 어, 전두환, 음, 당시, 어, 대통령, 그 전두환이 저걸 했다는 게 계엄을 선포했대요.
음.
그래가지고 그 계엄의 위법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요번에 윤석열 당시 대통령이 계엄을 할 때도 그 위법성을 충분히 인지했을 거라는 거예요. 아니, 전두환 때 나왔던 계엄과 지금 계엄이 내란인지 여부를 다투고 있는데 그게 맞는지도 모르겠고, 또 하나는 더 황당한 게 뭐냐면 원내대표를 하면 아침마다 월수금 회의를 합니다.
예. 예.
회의를 할 때 뭘 합니까? 무도한 민주당이 끊임없는 탄핵 관련해서 문제 제기를 하잖아요.
예.
근데 그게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할 때 민주당에 대해서 끊임없는 탄핵을 문제 삼았거든요. 그거와 그거 내용이 같다고 해서 공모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진짜 황당한 건 뭐냐면 추경호 원내대표가 원내대표니까 <laughs> 대통령, 대통령실에 가서 만찬하잖아요. 만찬하면 우리 끝날 때 모임 갔을 때 사진도 찍잖아요.
음.
화이팅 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문제 삼았습니다.
그걸 계엄 공모하고 계엄 우리 반드시 성공합시다 이렇게 그런 사진이라고 주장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너무나 황당한 거예요.
예.
제가 볼 때 그 민주당 패널들도 기각될 가능성이 크다고 다 얘기를 합니다.
음. 좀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뭐 오늘 아침에 이제 주진우 의원도 어, 매일신문 방송에 나와서 그런 얘기를 하는데, 아니 내란이라는 게 혼자 하는 내란도 있냐?
음. 내란은 기본적으로 집단 범죄입니다.
예, 맞습니다.
네.
내란이라는 것 자체가 집단 범죄이기 때문에. 근데 특검 영장에는 공범이 아예 없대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영장이 이게 어, 어떻게 보면은 그대로 통과될 확률이 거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방금 또 김기흥 대변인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피해자, 그러니까 표결을 하는 거를 방해받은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표결을 방해받은 사람이 없다.
그, 음.
그러니까 이건 피해자도 없다, 없는 그런 영장이 어딨냐 이러면서 말도 안 된다고 했고, 그리고 이게 지금 김현정 민주당 대변인인데 <laughs> 김현정 대변인 어, 벌써 꼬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럼요.
영장이 당연히 발부돼야 되는데 기각이 되더라도 죄는 <laughs> 씻을 수 없다. 야, 이렇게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 놓네요.
아니, 그러니까 얘네들은 뭐냐면 지들이 잘못하면 남 탓하면 되잖아요.
예. 예. 음.
검사가 조작 기소했고, 그 다음에 판사, 어, 법원이 만약에 문제 없다고 하면 어?
예. 뭐 조희대 사법부가 문제가 있다 뭐 그런 거겠죠.
판사도 내란 세력이다.
예.
그러니까 얘네들은요, 세상의 중심이 자기라고 생각하고 일로 가도 좋고 절로 가도 좋다는 겁니다.
예.
저는 내란, 내란, 내란에서 내란 몰이하지 않았습니까?
음.
아니, 윤석열 대통령의 당시 계엄이 선포했을 때 그게 곧 내란인지 여부를 다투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걸 가지고 어, 추경호 전 원내대표한테 내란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이거를 기화로 해서 어떻게 하는 겁니까? 국민의 힘을 없애버리겠다는 거죠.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다는 게 정말 심각한 건데요. 하여튼 이번에 추경호 의원이 구속이 된다면 이거 봐라, 법원에서도 인정을 했다.
음.
아니 그냥 구속영장이 인정됐을 뿐인데 그걸 또 완전히 뭐 법원이 완전히 판결을 그렇게 내린 것처럼 그런 식으로 해서 국민의힘을 갖다 내란 정당으로 몰아버릴 그런 계획도 좀 다 갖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결국 여러분 차분하게 생각했을 때 민주당이 어떻습니까?
예.
검찰청 없애죠. 그리고 국민의힘 없애려고 하고 있죠.
예.
그리고 사법부는 대법원장 끌어내리겠다고 탄핵 특검 운운하면서 겁박하고 있죠.
예.
그리고 뭐 법원 행정처 없애가지고 법원 인사 자기네들 마음대로 한다고 하죠. 그리고 직위원 판사 못 믿겠으니 내란 재판부 만들겠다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입법, 행정, 사법이라는 삼권 분립을 깡그리 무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는 이제까지 이런 정치 세력은 없었습니다.
음. 예.
이렇게 막 가는 건 없고, 이낙연 전 총리가 그때 대선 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른바 <clears throat> 저기 그 독재 국가, 근데 괴물 독재 국가라고 했습니다.
음. 음.
괴물이란 표현이 우리가 볼 때 좀 와 닿을 수도 있고 와 안 닿을 수도 있지만 맞습니다.
지금 보니까 괴물 맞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이재명이라는 사람은 뭐냐, 본인이 피고인이기 때문에 피고인이 권한을, 권력을 가졌을 때 어떻게 합니까? 아, 자기 살겠다고 민생을 위하는 게 아니라 자기 살겠다고 해가지고 사법부를 아예 다 시스템을, 제도를 다 깡그리 부셔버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거는 한 개인의 문제를 떠나서 이거는 엄청난, 그러니까 체제를 파괴하는 세력이라고 말하는 게 진짜 과하지 않다.
음.
그래서 처음에 여러분이 볼 때, 야, 예, 예, 예스러운 방식이다. 어떻게 괴물이란 표현을 하냐. 여러분, 이게 괴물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추경호 전 원내대표에 대해서 구속을 통해 가지고 내란몰이를 쭉 한 다음에 국민의힘을 어떻게 보면 해산시키려고 했는데 내일 분명하게 새벽에 제동이 걸릴 거고요. 그렇다면 이제까지 내란 내란 하면서 대한민국을 내란몰이로 이렇게 뒤집어 씌운 그 프레임에 대해서 집권 여당으로서 당연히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그러지 않을 거다. 그렇다면 결국 의식이 있는 국민들이 나서야 될 수밖에 없다고 보고요. 어, 장동혁 대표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반격의 서막이 열린다.
예.
전 그 말에 철 동의합니다.
반격의 서막이 열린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민주당이 무슨 짓 하고 있는 줄 아십니까? 지금 조금 전에 나온 속보를 보니까요. 제 노트북 좀 잡아주시죠. 대법원장 인사권을 박탈하겠다. 신설하는 사법행정위에서 이거, 어, 그러니까 내년 이월에 판사 그 정기 인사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때 판사 인사, 정기 인사 통해 가지고 이제 고등법원에서 이재명 공직선거법 재판을 지금 이제 멈추고 있는 그 판사가 바뀌어가지고 만약에 재판이 진행되면 이재명은 아웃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막으려고 대법원의, 대법원장의 인사권까지 박탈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이 공직선거법 관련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수갑 채워가지고 어, 체포했다가 풀려났잖아요.
예, 예. 예.
그때 혐의가 뭐였냐면 유튜브에 나와서 펜앤마이크에도 여기 나와서 말씀하신 게 그거잖아요.
예.
상상하는 것들, 상상하지 못하는 짓들을 한다는 거잖아요. 이렇습니다. 아니, 지은 죄 사기꾼이 나쁜 놈이 피고인이 자기 죄 무죄 만들겠다고 해서 어떻게 합니까? 아예 재판부 쇼핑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원회 공화국이 있어요.
아.
위원회 공화국이 어떤 거냐? 대부분 공산주의 국가입니다. 사회주의 국가에서 무슨 위원회를 만들어.
예.
그러니까 지금 법원 행정처를 없애버린다는 게 뭐냐면요. 거기가 바로 대법관, 그러니까 대법원장의 인사와 법원 행, 행정입니다. 그런데 그걸 못하게 하잖아요. 그럼 대법관이 법원의 그 재판을 법원들, 판사들로 구성된 법원에서 하는 게 아니라 그거를 외부에서 하는 겁니다.
예. 음.
위원회를 꾸리겠죠. 그러면 어떤 위원회냐? 대부분 친여권 성향의 사람들, 그리고 노조, 그런 사람들, 정교조, 그런 사람들 쓰는 겁니다.
예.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재명한테는 자판기처럼 무죄, 민주당한테는 무죄, 그리고 국민의힘한테는 유죄, 윤석열 대통령한테는 유죄입니다.
아.
아니, 저는 여러분 진짜 쉽게 말해서 여러분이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음.
근데 누군가 나타나서 이 재판부 문제가 있어! 바꾸는 겁니다. 그 여러분 그걸 납득이 될까요? 그거는 윤 대통령이라고 해서 예외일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도 그런 거고요. 지금 저희 장동혁 대표가 아치, 그 오늘 법원 앞에서 이제 연설할 때 그런 얘기를 합니다. 국민의힘 추경호가 구속되면 대한민국이 구속되는 거다.
예. 음.
그리고 해산되는 건 국민의힘만 해산되는 게 아니라 국민들도 해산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게 우리가 잘못 생각해서 아, 이거 개별 의원의 것이겠구나. 그게 아닙니다.
음.
그래서 저는 사법부도 좀 정신 차려야 되는 게 있습니다. 사법부 내에서도 이른바 진보라고 자처하는 사람들이 아, 이거 아, 이렇게 판이 바뀌면 나한테 유리하겠구나? 아닙니다. 이재명 입장에서, 이재명 정부 입장에서 그 사람들도요, 딱 간을 봤을 때 찐명이 아니잖아요? 그럼 그 사람도 아웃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중심이 네.
지금 민주당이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좀 판사님들도 좀 보실 필요도 있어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어, 행정 권력과 입법 권력이 자제하고 절제를 못할 때, 사람의 선의에 의해서 기초하지 못했을 때 그거를 제도적 장치가 삼권 분립입니다.
음. 예. 음. 예.
근데 이 삼권 분립이 무너지고 있는데 우리가 볼 때 아, 이거 뭐 개별건에 대한 거겠지.
음.
근데 어, 우리가 비교를 한다면 그겁니다. 우리가 호랑이가 산을 넘는데 떡 파는 아주머니 딱 한 고개 넘어갔는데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는다고 그러잖아요. 떡을 줬습니다. 두 번째 나왔는데 또 떡을 달래요. 세 번째 네 번 떡이 없어. 팔 하나 주고 다 다 먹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저들은 아주 치밀하고 집요하게 아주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일종의 진지전이라고 할까요?
음.
그래서 지금 언론도 장악했잖아요. 노조도 장악하지 않았습니까? 예술 쪽도 이른바 좌파 쪽이 쫙 걷어들였잖아요. 그러면 입법 권력 있고 다 가졌습니다. 결국 마지막 남은 사법 권력까지 쥐락펴락 하려고 있고요. 내년 지방선거 무엇보다 중요한 게 지방 권력 관련해서, 그리고 우리가 내일 승리함으로써 우리가 반등의 김을 보여야 되고, 결국은 저희가 자기 객관화가 필요합니다. 저희가 부족하지만 그거를 누구와 함께 하겠습니까? 국민이죠.
예.
이 상황을 적확하게 보는 분들과 함께 할 수밖에 저는 없다고 봅니다.
예.
아, 저희 김기흥 대변인이 말씀하신 대로 어, 추경호 의원에 대한 구속영장이 좀 기각됐다라는, 그래서 법질서가 좀 제대로 잡, 어, 진, 어, 작동이 됐다라는 그런 말씀을 제가 내일 뉴스에서 좀 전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 가져봅니다. 어, 말씀하시는 동안에 박정열님 또 영님 후원해 주셨는데요. 감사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보시는 요 자료, 여기가 이제 매주 화요일마다 펜앤마이크에서 여론조사 실시하지 않습니까? 어, 많은 여론조사 중에서 저희가 하나를 좀 갖고 와봤는데, 대장동 사건에 대한 국정조사 여론조사를 해보니까 지금 대장동 항소포기 논란이나 또 김만배 일당들이 칠천팔백억 원이나 되는 그런 어떻게 보면은 피 같은 돈을 갖다가 이렇게 꿀꺽 먹게 되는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국정조사 당연히 해야 될 텐데, 이걸 한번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과반이 훨씬 넘는 그런 분들이 당연히 국정조사를 해야 된다, 이런 여론이 나오더라고요. 이런 가운데 말입니다. 어, 지금 국민의힘에서 대장동 일당 항소포기 외압 사태 국정조사를 어, 어떻게 보면 단독으로라도 실시하겠다면서 계획서까지 지금 제출한 그런 상황인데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 얻어내야 될 거는 김만배 일당한테 들어갈 수 있는 그 칠천팔백억을 조금이라도 좀 찾아가지고 국민들에게 돌려주는 그런 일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성남시에서 지금 김만배 일당이 보유하고 있는 이 재산, 어, 열세 건 칠천사백칠십삼억 원에 대해서 가압류를 신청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그 김만배 일당한테 넘어가는 일을 좀 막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까? 어떻게 보시나요?
어, 우선적으로 현행법상 쉽진 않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나경원 의원이 이 부분에 대해서 특별법을 제출했습니다.
아, 그런가요? 예. 어허.
어, 특별법 관련해서 두 가지인데, 어, 첫 번째는 소급 적용할 수 있게끔, 그리고 두 번째는 민사로 저희가 이겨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거를 국가가 적극적으로 할 수 있게끔 법안을 제출했습니다.
예. 음. 음.
그래서 통과해야 되는데 저는 이거는 국민을 믿고 가야 된다.
어허.
이 대장동 일당 관련해서 쉬운 얘기잖아요. 뭐냐? <clears throat> 대장동 김만배 깐부는 누군가 우리가 알게 됐습니다.
예. 음.
물론 저는 우리는 다 알죠. 우리 펜앤마이크에 있는 분들은 김만배의 깐부가 이재명이다. 이걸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요번에 많은 국민들이 알게 됐습니다.
음.
왜냐? 칠천사백억 원 관련해 가지고 항소를 포기하게끔 해서 일 심에서 사백억만 환수할 수 있게끔 돼 있잖아요.
음.
더 이상 추징을 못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면 칠천팔백억 중에서 사백억 정도 빼면 칠천사백억을 어떻게 했냐? 범죄 그 수익을, 범죄 이익을 아주 대놓고 공권력이 이 사람들한테 합법적인 돈으로 세탁을 시켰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이겁니다. 간단한 질문이에요. 이재명, 민주당 너희들은 김만배 편이니 아니면 국민 편이니? 이겁니다. 그런데 뭐라고 합니까? 아, 자기네들 뭐 이, 이 사람들 일당 관련해서 돈을 환수해야 되는데 적극적이어야 된다. 근데 그 기회를 박탈시켰잖아요.
앞뒤가 안 맞습니다. 그리고 또 처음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국정조사도 할 수 있고요. 특검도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지금 어떻게 합니까? 빤스런하지 않습니까?
아니, 지금 국민의힘이 내걸었던 그 조건들 그것까지 다 취소하면서 양보 다 하고 어떻게 하든지 국정조사 좀 해보자고 그러는데 그것도 지금 응하지 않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특위 구성은요, 여야 동수고요.
예.
법사위는 여러분 잘 알지만 추미애가 있지 않습니까? 추미애가 마이크 독점하고 껄핏하면 당신 나가 이렇게 해가지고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특위를 하자고 했는데 하도 하도 안 하니까 그래, 우리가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열악하지만 홈 경기가 아니라 어웨이 경기하고 우리가 그런 거 다 페널티 받고 할게 이랬습니다. 그랬더니 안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럼 이 과정 속에서 우리가 나경원 의원 관련해서 야당 간사 추천 요걸 하고 증인 신문할 때 좀 균형 있게 하자는 얘기도 했어요.
그건 최소의 조건이죠.
아, 기본, 아, 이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히 해야 될 건데 이것도 안 들어준다고 해서 우리가 모든 조건을 다 내려놓고 하자는 겁니다.
예. 열어만 달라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국민을 믿고 우린 가는 겁니다.
국정조사. 예. 예.
그래서 너희가 조작기소 얘기를 하는데 그래, 조작기소를 하든 뭘 하든 그 내용뿐만이 아니라 그래, 다른 것도 다루자.
음.
판이 열리면 우린 할 수 있다는 거야. 우리가 똑똑해서가 아니라 국민이 확실하게 대장동의 깐부가 누구다, 이재명이란 건 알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판만 열면 된다고 했는데 지금 쏙 들어갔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특검도 그렇고요, 특별법도 그렇고 그다음에 어, 국정조사도 해야겠다. 그래서 이거를 충분히 얘기를 해서 이거에 대해서 반대하면 누구 편이다? 대장동 편이다.
음.
그래서 그거를 끊임없이 우리가 알려야 됩니다. 우리가 참 보면 이재명과 민주당들이요, 나쁜 짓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슈가 계속 바뀌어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대장동 이 일당 관련해서 항소 포기 이슈가 옛날 얘기처럼 들립니다.
예.
아닙니다. 워낙 나쁜 짓을 많이 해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슈가 이슈가 덮이는 형국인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치열하게 이 문제를 집요하게 물고 늘어져야 된다.
음. 예.
국민을 믿고 가야 된다 봅니다.
대장동 항소 포기에 대한 여론조사 뭐 해보니까 한 오십오 퍼센트 정도쯤이 당, 반드시 이거 국정조사 해야 된다라는 그런 분 말씀 답변들 하셨잖아요. 아, 국민의힘 이런 어떤 여론조사 결과들 잘, 어, 아셔서 그래서 이제 국민들이 지지하고 있다는 걸 좀 믿고 좀 계속해서 좀 밀어붙였으면 하는 그런 바람. 그래서 반드시 아, 이 부분에 대한 책임을 정확하게 좀 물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좀 가져봅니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